이런 얘기 당연한 이야기인데 이렇게 취재도 하고 사진도 찍고 이렇게 큰 콘서트를 해야 사람들이 아, 사형 폐지가 아직도 안 되어 있구나, 사형수들이 아직도 전국에 59명이나 있구나를 느끼고 있습니다. 이 사형 폐지를 이야기한다는 것이 너무나 어려운 것 같습니다.
비가 다 내리길.
국민들이 아직 동의하지 않는다. 사회적으로 합의가 좀 있어야 한다. 이런 입장을 취하면서 그 폐지에 별로 우호적이지 않은 그런 태도를 취하고 있습니다. 40년 전 프랑스에서 프랑스 정치인들이 여론이 별로 안 좋은데도 불구하고 폐지한 걸 생각하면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도 정치인들 또는 뭐 유력 법률가들 이런 분들에 의해서 사형제도가 폐지되는, 선제적으로 폐지되는 이런 일이 있었으면 좋겠다라고 생각하고 있고요.